안녕하세요. 세컨드 라이프의 우지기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개략적으로 설명드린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유튜브 숏폼 영상을 AI 도구를 활용하여 어떻게 영상을 만드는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50대 이상 분들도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도록 아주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본 영상이 아직 유튜버 초보인 저에게는 얼굴 공개에 대한 부담감과 각종 촬영기기가 없는 상황에서 제작하다 보니 미흡할 수 있습니다. 그냥 얼굴 내놓고 영상기기 틀어놓고 영상 촬영하면 참 좋겠어요. 제가 직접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들을 하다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너무 영상이 심플하면 이탈이 되기 때문에 저는 정지된 이미지보다는 동영상을 활용하여 숏폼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으로 여러분도 바로 유튜브 숏폼 크리에이터가 되실 수 있습니다. 총 9단계로 진행되는데요. 하나하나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단계, 기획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전체 로드맵을 그리는 거예요. 마치 여행을 가기 전에 지도를 펼쳐놓고 계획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쇼츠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기획 단계가 없으면 쇼츠 제작 시간이 늘어나고 에너지가 고갈되어 힘이 많이 듭니다. 전체적인 줄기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게 되면 제작 시간 단축은 물론 큰 흐름 변동 없이 일사천리로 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단계가 조회수와 구독자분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AI 도구는 ChatGPT입니다. ChatGPT는 정말 똑똑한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질문하면 대답해주고 아이디어도 내주는 인공지능입니다. ChatGPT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여세요. 크롬이나 네이버, 엣지 뭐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주소창에 chat.openai.com이라고 입력하세요. 천천히 따라 쳐보세요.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회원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구글 회원가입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이 있으시면 구글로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더 쉽습니다. 로그인하면 화면 아래쪽에 메시지를 입력하는 칸이 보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입력해보세요. 유튜브에 20초에서 30초 미만의 숏폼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오늘의 주제는 뉴스픽 파트너스 스토리에서 가장 핫하고 어그로 끌 수 있는 테마를 5개를 발행해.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됩니다.
뉴스픽 파트너스 스토리는 최신 트렌드와 이슈를 다루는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화제가 되고 있는 주제들을 가져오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어요. ChatGPT가 뉴스픽 파트너스 스토리의 인기 주제들을 분석해서 숏폼에 적합한 주제를 추천해줍니다. 예를 들어 뉴스픽 단가 폭락? 클릭해봤더니 상위 1%만 하는 수익 비밀 공개? 출금 거부설 진짠가? 6개월 안에 못 벌면 포인트 사라진다? 이런 식으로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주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 주제 선정 및 대본 작성입니다. 여기서는 숏폼 영상의 구체적인 주제 및 대본을 작성하는 거예요. 숏폼이란 건 20초에서 30초 미만의 짧은 영상을 말합니다. 긴 설명보다는 핵심만 빠르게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ChatGPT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상위 1%만 하는 수익 비밀 공개라는 주제로 6컷 대본을 작성해줘. 반드시 20초에서 30초 숏폼 영상용이니까 이것을 꼭 준수해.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ChatGPT가 숏폼 영상 구성안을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후킹, 관심 끌기, 의문 제시, 핵심 비밀 암시, 구체적인 팁 제시, 결과 강조, 클로징 식으로 시간까지 나눠서 알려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숏폼은 첫 4초가 생명이에요. 시청자들이 시선을 멈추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거 뭐지? 오, 신기한데? 이런 반응을 이끌어내는 시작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 시나리오, 스크립트 생성입니다. 여기서는 영상의 대본을 만드는 거예요. 영화 촬영할 때 배우들이 보는 대본이 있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20초 숏폼의 시나리오는 컷 1부터 컷 6까지 총 6개 장면으로 나눕니다. 컷이란 건 장면을 의미해요. 영화에서 장면이 바뀔 때 컷 하고 외치는 거 보셨죠? 그 컷입니다.
ChatGPT에게 이렇게 요청하세요. 이 주제로 20초에서 30초 숏폼 시나리오를 컷 1부터 컷 6까지 작성해줘. 각 컷은 3초에서 5초 정도로 짧게 구성하고 각 컷마다 큰 동작이 표현되도록 한국어 대본과 Gemini 이미지 생성용 영문 프롬프트도 함께 만들어줘. 그리고 Sora2용으로 사용할 컷별로 한국어로 대사를 넣어줘. 한국어는 dialogue라는 단어로 표현해줘. 사이즈는 세로 형태 9대 16이며 이미지에는 한국어, 영어 어떤 자막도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ChatGPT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컷 1은 훅 장면입니다. 4초 정도로 시청자의 시선을 확 끄는 장면이에요. 한국어 대본으로 매일 공유하는데 왜 나만 돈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짧고 강렬하게 나오고요. 영문 프롬프트는 씬 설명과 Gemini Sora2 이미지 프롬프트가 발행되었습니다.
컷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시면 수정 또는 다시 발행해달라고 ChatGPT에게 요청하세요. 네 번째 단계, 이미지 생성입니다. 이제 각 장면에 들어갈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는 Gemini라는 도구를 사용합니다. 구글에서 만든 AI 이미지 생성 도구예요. Gemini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gemini.google.com 이라고 입력하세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지메일 계정 있으시죠? 그걸로 로그인하시면 돼요. 로그인하면 화면에 대화창이 나옵니다. 여기에 아까 ChatGPT가 만들어준 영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컷 1에 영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엔터를 누르세요. 그러면 Gemini가 자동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보통 한 장 정도 만들어주는데요. 마음에 드시면 이미지를 선택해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하나 더 하고 입력하세요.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다운로드 버튼이 보입니다. 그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내 컴퓨터의 다운로드 폴더에 이미지가 저장됩니다. 이 작업을 컷 2부터 컷 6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총 6장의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다운로드한 후 편하신 이름으로 저장하세요. 저는 연습 1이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숏폼용 이미지는 세로 형태 또는 1대1 정사각형이면 모바일에서 보기가 편합니다. 또한 영상 편집 시에도 이미지를 자르고 하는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 동영상 생성입니다. 네 번째 단계에 정지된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하시고 세부 편집에서 애니메이션, 움직이는 모습 기능을 사용해도 됩니다만 요즘에 핫한 것이 Sora2입니다. Sora2가 정지된 이미지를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만드는 AI 툴입니다. 여기서는 Sora2라는 도구를 사용하겠습니다. Sora2는 OpenAI에서 만든 동영상 생성 AI입니다. 2025년 9월 말에 공개된 최신 AI 툴입니다. 텍스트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줍니다. Sora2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놓은 Sora 링크를 검색하세요. 아직은 대기자 명단에 등록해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꼭 6자리 invitation code를 받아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Invitation code를 받는 방법은 제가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매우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하면 동영상 생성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아까 만든 시나리오에 영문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컷 1이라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종전에 생성된 이미지를 올리고 그 밑에 ChatGPT가 생성한 영문 프롬프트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한 뒤 이어서 vertical format 916 3 seconds video 이렇게 입력하세요. 끝에 3 seconds video를 꼭 추가하세요. 3초짜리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뜻입니다. 숏폼이니까 각 컷이 3초에서 5초로 짧아야 해요. 하단에 좀 전에 발행된 컷 1의 이미지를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사진을 첨부한 후 scene description과 dialogue 영문 프롬프트, 동영상 프레임이 끝나기 전에 한국어 대사가 완료되어야 한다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한 뒤 엔터를 누르면 Sora2가 동영상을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보통 1분에서 2분 정도 걸립니다. 숏폼은 짧아서 생성 시간도 빠릅니다.
동영상이 완성되면 화면에 재생됩니다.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세요. 마음에 안 들면 영문 프롬프트 밑에 한글로 원하시는 동영상의 내용을 다시 입력하세요. 한글도 Sora2에서는 인식이 잘 됩니다. 저는 한글 인식이 잘 된다는 것으로 참 기뻤습니다. 다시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컷 1부터 컷 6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총 6개의 짧은 동영상 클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모두 합치면 20초에서 30초 정도 됩니다. 여기서 팁입니다. Photorealistic한 인물은 초상권이나 구글 정책 때문에 지원이 안 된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그러면 방법은 아까 사용한 정지된 이미지를 이번 쇼츠에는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영상 편집 시 애니메이션 기능을 추가하면 좀 더 생동감 있게 나옵니다. 제가 생성했던 이미지를 기준으로 Sora2에서 생성된 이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단계, Sora 로고 삭제입니다. Sora로 만든 동영상에는 왼쪽 상단, 우측 중앙, 왼쪽 아래에 Sora 로고가 눈을 깜빡깜빡이고 있을 겁니다. 이걸 지우는 작업을 해야 해요. 여기서는 Magic Eraser라는 AI 도구를 사용합니다. Magic Eraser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magiceraser.io라고 검색하세요. 이 AI 툴은 회원가입도 전혀 필요 없고 무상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하루에 약 30개 정도 Sora 로고를 삭제할 수 있었으면 다음날 또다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웹사이트가 열리면 맨 상단에 Media Tools를 누르면 소라 워터마크 리무버 또는 비디오 워터마크 리무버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Sora2에서 생성된 동영상을 Upload Image에 드래그합니다. 우측 하단에 플레이를 누르면 Sora 로고가 3개가 보일 것입니다. 이것을 왼쪽 위에 있는 연필 모양 브러쉬 도구를 선택해서 로고 부분을 칠하세요. 마우스로 드래그하면서 로고를 덮으면 됩니다. 칠이 끝나면 리무브 나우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AI가 자동으로 로고를 지우고 자연스럽게 배경을 채워줍니다. 마치 마법 도구처럼요. 결과가 만족스러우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세요.
일곱 번째 단계, 음성 생성입니다.
이제 영상에 들어갈 목소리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는 타입캐스트와 구글 스튜디오 두 가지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일 Sora2를 사용하셨다면 Sora2에서 음성까지 나오게 기획 단계에서 적용했기 때문에 이번 단계는 생략해도 됩니다. 단지 컷별 hooking할 자막만 만들어 달라고 ChatGPT에게 물어보고 그것을 반영하면 됩니다. 다만 Sora2의 동영상을 사용하지 않고 Gemini에서 생성된 정지 이미지를 사용했다면 이번 단계를 꼼꼼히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입캐스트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typecast.ai라고 검색하세요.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하세요. 무료 버전도 있지만 음질이 좋은 건 유료 버전 2만 원 정도 합니다. 한 달에 2만 원 정도 합니다. 로그인하면 왼쪽에 새로 만들기 버튼 클릭하면 새 프로젝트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음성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하세요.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나이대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각 목소리를 클릭하면 샘플 들어볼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듣고 선택하세요. 목소리를 선택했으면 텍스트 입력창에 대본을 입력합니다. ChatGPT에게 타입캐스트용 6개 컷의
한국어 대본을 요약해서
컷별 한 줄씩 만들어 바로 복사하여 붙여넣기 할 수 있게 만들어를 요청합니다. 6개 컷의 한글 대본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세요. 예를 들어 컷 1부터 컷 6의 대본을 붙여 넣으면 됩니다. 성우 음성을 재생하여 들어본다. 마음에 들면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 오디오 파일, MP3를 누르세요. 그리고 파일명에 제목명을 입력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하게 됩니다. 구글 스튜디오 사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TTS 도구예요. TTS는 Text to Speech의 약자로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기술입니다. 로그인하면 Generate Native Speech with Gemini 그림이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모드를 Single Speaker Audio를 클릭하고 텍스트 입력창에 대본을 입력하고 오른쪽에 보이스에서 30개의 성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선택하고 런 컨트롤을 누르시면 1분 내에 음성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음성의 스피드를 결정하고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속도는 1.5배에서 1.75배를 선택하세요. 구글 스튜디오는 무료지만 처음 제가 사용했던 때보다 목소리가 너무 좋고 감정도 잘 살리는 편이라 요즘에는 타입캐스트보다 구글 스튜디오 AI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일 예산이 있으시면 타입캐스트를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단계, 동영상 편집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만든 모든 재료들을 하나로 합치는 거예요. 여기서는 캡컷이라는 도구를 사용합니다. 캡컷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캡컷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캡컷을 다운로드 받아야 해요. capcut.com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세요. 윈도우용과 맥용이 따로 있으니 본인 컴퓨터에 맞는 걸 선택하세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해서 설치하세요. 설치가 끝나면 캡컷을 실행하세요. 처음 실행하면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이메일로 회원 가입하거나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언어는 한국어로 하시면 되고요. 단축키 먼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화면을 참고하세요. 스페이스바는 영상 플레이 기능입니다. 한 번 누르면 플레이, 한 번 더 누르면 정지입니다. 로그인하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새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비어있는 편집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왼쪽은 미디어 라이브러리, 좌우간에는 미리 보기 화면, 아래는 타임라인입니다. 타임라인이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에 동영상들을 순서대로 배치하는 겁니다. 먼저 동영상 파일들을 불러와야 해요. 왼쪽 메뉴에 미디어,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컴퓨터에 저장된 파일들이 보일 겁니다. 아까 Sora2로 만든 동영상 6개를 모두 선택해서 열기를 누르세요. 여러 개를 한 번에 선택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맥 사용자는 Command 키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왼쪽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동영상들이 나타납니다. 이제 이걸 하나씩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옮기세요. 마우스로 클릭한 채로 아래 타임라인까지 끌고 오시면 됩니다. 컷 1부터 순서대로 배치하세요. 컷 1, 컷 2, 컷 3, 컷 4, 컷 5, 컷 6 순서대로요. 동영상을 배치했으면 이제 음성을 넣어야 하는데요. 미디어 가져오기를 통해서 아까 타입캐스트 또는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만든 음성 파일들을 불러오세요. 음성 파일들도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나타납니다. 이걸 타임라인의 두 번째 줄로 드래그하세요. 동영상 아래에 음성 트랙이 생깁니다. 이제 세부적인 편집을 시작합니다. 먼저 동영상 길이를 음성 길이에 맞춰야 해요. 음성이 10초인데 동영상이 5초면 안 되겠죠. 타임라인에서 동영상 클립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클립 양쪽에 흰색 테두리가 생깁니다. 이걸 드래그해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음성 길이에 딱 맞게 늘리거나 줄이세요. 그리고 음성 트랙에 음성이 없는 부분을 삭제하세요. 삭제 방법은 삭제하고 싶은 처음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와서 W키를 누르고 다시 마우스를 마지막 부분에 가져와서 W키를 누릅니다. 자, 이제 분할이 되었습니다. 분할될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놓고 Delete 키를 누릅니다. 잘 안 되시면 영상을 반복적으로 자세히 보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참고로 저는 shortcut 화면에서 손에 익숙한 것이 좋아서 캡컷의 단축키를 일부 수정했습니다. 다음은 화면 전환 효과를 넣는 겁니다. 컷 1에서 컷 2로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전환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위쪽 메뉴에서 전환 버튼을 클릭하세요. 화면 전환 효과라는 뜻이에요. 여러 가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페이드, 슬라이드, 줌 등 다양해요. 마음에 드는 효과를 선택해서 클립과 클립 사이로 드래그하세요. 예를 들어 혼합 효과를 컷 1과 컷 2 사이에 놓으면 컷 1이 컷 2로 자연스럽게 혼합되면서 전환이 됩니다. 자연스럽죠?
이 작업을 모든 클립 사이에 반복하세요. 같은 효과를 계속 쓰면 지루할 수 있으니
다양하게 섞어 쓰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자막을 넣는 겁니다. 요즘은 소리 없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자막이 꼭 필요해요. 왼쪽 상단 메뉴에서 텍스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여러 가지 자막 스타일이 나타납니다. 텍스트 추가, 텍스트 효과 등 다양한 자막 스타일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해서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하세요. 자막이 화면에 나타나면 더블 클릭해서 텍스트를 수정하세요. 음성에서 말하는 내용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막의 크기, 색상, 위치도 조절할 수 있어요. 오른쪽 상단 속성 패널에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글자 크기는 50대 이상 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좀 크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막 입력이 끝나면 배경음악을 넣어볼까요? 위쪽 메뉴에서 오디오 버튼을 클릭하세요. 캡컷에는 무료 배경음악이 많이 있습니다. 장르별로 분류되어 있어요. 잔잔한 음악, 경쾌한 음악, 감동적인 음악 등 영상 분위기에 맞는 음악을 선택하세요. 음악을 선택하여 타임라인의 아래로 드래그합니다. 음악 클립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 속성 패널에서 볼륨을 조절하세요. 너무 크면 음성이 안 들리니까 적당히 낮춰야 해요. 보통 20에서 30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색 보정을 해볼까요? 영상의 색감을 조절해서 더 예쁘게 만드는 겁니다. 타임라인에서 동영상 클립을 선택하고 오른쪽 상단 메뉴에서 조정 버튼을 클릭하세요.
밝기, 대비, 채도 같은 옵션들이 나타납니다. 슬라이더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적당한 값을 찾으세요. 밝기를 조금 올리고 대비를 약간 높이면 영상이 선명해 보입니다. 편집이 다 끝났으면 영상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 재생해 보세요. 스페이스바를 클릭하면 재생이 됩니다. 이상한 부분이 없는지, 음성과 영상이 잘 맞는지 확인하세요. 문제가 있으면 해당 부분을 수정하고 다시 재생해 보세요. 만족스러우면 이제 내보내기를 할 차례입니다. 아홉 번째 단계, 내보내기입니다. 편집한 영상을 하나의 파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야 유튜브에 올릴 수 있습니다. 캡컷 화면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클릭하세요. 내보내기 설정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설정들을 확인해야 해요. 첫 번째, 해상도입니다. 1080p를 선택하세요. 이게 full HD 화질이네요. 유튜브 영상으로 충분히 좋은 화질입니다. 두 번째, 프레임 레이트입니다. 30 FPS를 선택하세요.
이건 1초에 30장의 그림이 지나간다는 뜻이에요.
부드러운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파일 형식입니다. 포맷이라고 써여 있어요. MP4를 선택하세요. 이게 가장 범용적인 동영상 형식이에요. 유튜브에서도 이 형식을 권장합니다.
네 번째, 화질입니다. 하이를 선택하세요. 화질이 좋을수록 파일 크기가 커지는데요. 유튜브 업로드용이니까 하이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설정을 다 확인했으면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영상 내보내기가 시작됩니다. 15분짜리 영상이면 내보내는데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컴퓨터 성능에 따라 시간이 다를 수 있어요. 진행 상황이 퍼센트로 표시되니까 기다리시면 됩니다. 100% 완료되면 파일 탐색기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방금 만든 영상 파일이 보일 거예요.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재생해 보세요. 잘 나왔는지 최종 확인하는 겁니다. 영상이 문제 없으면 이제 유튜브에 올릴 차례입니다.